이 영상은 AMD 코리아에서 대여받아 제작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씨포맨입니다. 최근 가성비 CPU로 주목받고 있는 7500F의 게임 성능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현재 A620 보드 중 가성비로 불리우는 MS사의 프로 620 M-E 제품으로 구성해서 가격 또한 저렴한데요. 우선 라이젠 7500F와 MS사의 A620 M-E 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실까요? AMD 7500F는 6코어 12thread로 6MB의 L2 캐시, 32MB의 캐시를 갖추고 있습니다. TDO는 65W로 전성비도 뛰어나 AMD 기본 쿨러인 레이스 스텔스 CPU 쿨러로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합니다. AMD 라이젠5 7500F는 최근 AMD5 모델과 다르게 내장형 그래픽이 빠졌지만 최근 웬만하면 그래픽카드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단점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AMD 라이젠5 7600과 거의 동일한 성능을 발휘한다는 점, 인텔사의 13400F와 비교해서 성능과 가격 또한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메인보드는 MS사의 프로 A620M-E 보드입니다. A620 보드 중 저렴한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가성비 조합을 하실 분들에게는 최적의 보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램 슬롯은 2개 장착할 수 있으며 M2 슬롯은 1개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보드인데도 Easy Debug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은 USB 3.0 포트가 밑쪽에 있어서 상위 그래픽카드 경우에는 두꺼워서 USB 3.0은 간섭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테스트입니다. 이제 테스트 영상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실제 테스트 중에도 저렴한 공랭 쿨러를 썼음에도 온도 변화가 별로 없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게이밍 테스트를 보시면 프레임도 준수하게 뽑아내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현재 PC포맨에서도 AMD CPU 라이젠5 7500 제품과 메인보드 A620M-E, 그래픽카드 RTX 3060으로 구성된 가성비 PC가 있으니 아래 URL을 통해 구매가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컴퓨터에 관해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카카오 채널 또는 홈페이지로 문의주시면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